안녕하세요. 저는 오늘은 우리 집 놀이터를 그리고 쓴 박서현이라고 합니다. 네. <laughs> 이 책은 집에만 있어도 재미있는 장난감, 새 장난감이 없어도 우리는 얼마든지 즐겁게 놀 수 있어요 라고 어린이들에게 말해주는 책입니다. 집에서 놀 수 있는 다양한 꿀팁들을 소개해드리는 책이에요. 집에서 혼자 놀기 만렙인 이 친구와 함께 재미있는 집놀이 방법들을 살펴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처음에는 이게 종이에다가 하다 보니까 많은 작가들이 종이는 그 특유의 거친 질감이 있잖아요.
맞아요.
근데 애플 펜슬은 굉장히 미끄러워요.
예, 예.
액정에다가 그림을 그리다 보니까. 그래서 종이 질감 필름 같은 것도 막 사서 붙이기도 하고 해서 그 감 같은 거를 최대한 자기 작업 환경을 비슷하게 만들려고 작업을 하는데, 저도 처음에는 펜슬이 미끄럽고 해서 종이 질감 필름 같은 것도 붙여보고 그랬는데, 그렇게 하다 보니까 펜슬이 일단 닳고, 그리고 저는 그 종이 질감 필름이 생각보다 불편했어요.
아, 그렇군요.
그래서 이 펜이 미끄러지는 거에 적응을 하면서 힘 조절을 하고 그런 연습하는 시간도 좀 있었던 것 같아요.
아,
네, 손목 보호용이기도 하고 이게 터치스크린이다 보니까 그 기능을 끄는 기능도 있는데 여기 손 피부 부분으로 자꾸 점이 찍히거나 막 해서 저는 보통 그림 그릴 때는 긴 소매 입고 하거나 아니면 이렇게 보호대 껴서 손목으로 다른 선이 그어지는 거 방지하고 있어요.
네. 아, 네. 그렇죠, 그렇죠. 음, 네. 아, 그렇군요.
아무래도 이 디지털에서 가장 많이 쓰는 기능은 되돌리는 기능을 <laughs> 많이 쓸 테고, 색을 채우는 거는 사실 시간을 줄이기 위함도 있어요.
네. 아, <laughs> 그렇죠. 네. 아, 그렇군요.
이게 디지털로 하면 흔히들 수공이 덜 들 것 같고 좀 뭐랄까 편할 것 같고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많고, 저도 처음엔 그랬는데 하다 보니까 수작업이나 다름없이 시간이 똑같이 걸리더라고요.
네, 예, 예, 예.
그리고 저는 원래 수채화를 그리던 사람이었기 때문에 제가 생각하는 수채화의 감도를 어느 정도 구현하는 방식으로 그리는데, 그러다 보니까 일단 색을 쌓고 수채화도 물감을 쌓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듯이 저도 아이패드 안에서도 레이어를 쌓아서 음영을 내고 질감을 내고 양감을 만들어내야 돼서, 그래서 이렇게 윤곽선을 그리고 색을 채우고 하는 방식을 이렇게 하면은 시간이 조금 줄으니까 그렇게 하고 효율을 위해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음, 음, 네네네. 그렇군요.
질감 레이어 같은 거나 그런 것들 다양하게 얹어가지고 후보정 같은 것도 오버레이라든지 그런 거 씌워가지고 그렇게 해서 수채화 질감을 만들어 놓고, 이게 작업자마다 다를 텐데 저는 일단 레이어를 씌워놓고 색을 깔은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명암 올리면서 더 수채화스럽게 돼요.
네, 네네네. 예. 음, 아, 그렇군요.
네.
그러면 그 질감이 어떤 건지 한번 살짝 보여주실 수 있어요?
여기 이렇게 후보정 레이어를 저는 4개를 쓰고 있는데 이걸 끄면 그냥 맑은 파스텔 톤의 이런, 완전 디지털 같은 그런 색이 나와버려요.
네, 네. 아, 그냥 플랫한 색깔, 예, 예. 네네.
네. 이렇게 그냥. 근데 후보정 레이어를 켜면 이렇게, 네.
바탕에 어떤 종이 같은 질감이 살짝 올라오면서 굉장히 뭔가 수채화 같은 느낌이 드네요.
네. 네. 네.
음,
근데 이것도 처음엔 이 후보정 레이어를 알고 와, 이것만 있으면은 수채화 느낌 다 낼 수 있다 하는데 또 막상 해보니까 그 이후에는 정말 작가의 어떤 연구와 <laughs> 노력과 그런 것들이 필요하더라고요.
음, 음. 네, 계속 자기만의 방식을 찾는 거겠죠?
왜냐면 네, 질감.
근데 후보정 레이어는 그러면은 뭔가 어디서 구하신 거예요? 아니면 뭔가 구입을 따로 하시는 어떤 거가 있는 거예요?
이거는 제가 외국에서는 되게 프로크리에이트를 무궁무진하게 활용하더라고요.
네.
그래서 외국 작가가, 외국 크리에이터가 만든 그런 수채화 키트 세트를 구매를 했어요.
음,
그래가지고 그거 사용하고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네. 저는 일단 아무것도 없는 후보정 레이어도 안 깔은 그런 빈 바탕에 연필선으로 스케치를 해요.
네.
그 스케치를 한 3번 정도 하는 것 같아요. 레이어 3개 깔아가지고.
네네네.
종이라면 진짜 종이 다 울고 불가능했을 텐데 이게 또 디지털이어서 가능한 작업인 것 같은데, 그렇게 해서 스케치를 한 다음에 여기 보시면은 이 노란색? 약간 이게 물감으로 치면 greenish yellow 색을 제가 만든 건데 이걸로 네, 명암을 깔아줘요.
네네. 아, 살짝. 음, 음,
이게 수채화 할 때도 제가 쓰는 방법인데 이걸로 계획을 세우고 들어가는 거예요.
네,
지금 다른 레이어를 다 꺼보면은 이건 끄면 안 되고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 상태에서 이게 지금 여기 랜턴이 있고 여기 이 랜턴 중심으로 빛이 퍼져나갈 거고 방 안은 어두울 거예요.
네. 아, 그렇죠. 네네. 음, 음.
그래서 이 어두운 방을 그려야 되니까 여기에 그림자들을 다 잡아놓고 계획을 세워 놓은 다음에 그 다음에는 그냥 지금은 계속 채색을 하고 있었어요.
아, 그렇죠. 이제 채색을 하나씩 레이어를 따로따로 두면서 채색을 올려가시는 거네요.
네. 네. 근데 이게 그 아이패드에서도 한계가 있어가지고 이 대지 크기가 커질수록 사용할 수 있는 가용 레이어는 줄어요.
네네. 네. 아, 그렇죠.
용량 때문에 용량이 한없이 커질 수가 없으니까.
네네네.
그래서 저는 그거 계산해가지고 엄청 큰 그림 그릴 땐 한 레이어를 6개밖에 못 쓸 때가 있는데 제가 후보정 레이어를 4개 쓰잖아요.
네네.
그럼 그 2개 안에서 다 해결을 해야 하는 거예요.
어, 그래요. 근데 최근에 아이패드 성능이 좀 좋아져서 그 레이어가 좀 늘었다는 얘기가 있는데, 음,
네. 아, 맞아요. 네. 그 좋은 아이패드 사고 싶은데 네. <laughs> 저는 그때 그 좀 실제적으로 원본 해상도가 높을수록 그림이 좋기는 하잖아요.
네.
그래서 그 6개 레이어인 거 쓸 때 그림을 한 5개를 복사를 해가지고 그림자 올리고서 레이어 합쳐가지고 또 새 그림 그리고 뭐 채색 올려서 레이어 합치고 새로 그리고 그렇게 해가지고 한 다음에 포토샵으로 넘어가, 이거를 포토샵으로 내보낼 수가 있어요.
그렇죠. 네.
네, PSD로 내보내가지고 거기에서 또 레이어 합치는 작업을 하고 그렇게, 네.
아, 그런 식으로.
네. 백업을 하려는 목적도 있고, 그리고 거기에서 레이어를 합치기도 하고, 또 만약에 출판사에서 그 수정을 하다가 뭐 이런 양파 좀 옮겨주세요 할 수도 있고 하니까 그런 거 레이어를 분리해 놓기 위해서 그 포토샵으로 넘어가서 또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네네. 그렇죠. 그러면은 이 첫 책, 그 오늘은 우리 집 놀이터라는 책을 했을 때도 같은 방식의 작업 프로세스로 가시는 거죠?
네, 네. 두 번째 책에서는 그것도 제가 어렸을 때 기억에서 소재를 얻었는데 지금 기획을 하고 있는데 그거는 어느 선까지 말씀을 드려야 할지 제가 네.
네.
<laughs> 몰라가지고 그 책에서도 저의 어릴 때 기억으로 해가지고 아이들에게 공감할 수 있는 코드를 만들어서 네.
아, 네. 음,
조금 근데 오늘은 우리 집 놀이터에서는 약간 병렬 구조로 여러 가지 놀이를 소개하는 시기였다면은 이번엔 제가 조금 더 새로운 시도를 해서 플롯 라인을 만들어가는 그런 시도를 했어요.
네.
그래서 감정에 대한 그림책을 하는데 네. 힌트를 드린다면은 아이가 삐져요. 네.
<laughs>
그래서 <laughs> 삐지는 아이에 대한 이야기인데 그걸 준비를 하다 보니까 또 원래 했던 습관대로 할지 새로운 시도를 할지 그 사이에서 많이 고민을 하게 되더라고요.
음,
근데 네, 재미있게 만들어 보려고 준비하고 있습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저는 제가 그림책 수업을 들을 때 소재를 찾기 위해 지하철역에서 사생을 한 적이 있어요.
음,
지하철에 스케치북 들고 그냥 5호선을 타요.
네.
그래가지고 5호선을 타고서 쭉 돌면서 지하철 안에 있는 사람들을 그리는 거예요. 그렇게 하면서 사람들의 움직임이나 이런 것들을 그리고 했는데 그거를 보면서 교수님도 일단 되게 그 드로잉을 되게 좋아해 주셨고 그리고 그림책을 첫 책이 나오고서 교수님이 저에게 해주셨던 말씀 중에 제가 너무 눈물 날 것처럼 좋았던 말씀이 이제 작가가 어느 정도 큰 작가가 되면은 너의 시선으로 바라보는 세상을 이야기하면 좋겠다는 말씀을 해주시더라고요.
음, 음. 네네. 네, 네, 네. 네.
그래서 지금은 네 안에서 풀어내는 이야기들, 네 안에 갖고 있는 얘기들이 재밌을 때여서 그거를 충분히 털게 되면은 네가 바라볼 세상을 얘기해라 그러시더라고요.
음, 음.
그래서 그게 무엇이 될지는 모르겠는데 약간 그걸 기대하고 있는 것 같아요. 저도 내가 바라보게 될 세상, 내가 이야기하게 될 세상이 뭘까 하는 것들.
네네.
네.
저도 궁금하네요. <laughs>
<laughs>